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번 주 기획재정부의 보도자료에 의하면 다주택자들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를 일 년간 한시 배제하였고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 거주기간 재기산 제도를 폐지하였으며 이사 등으로 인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을 완화한다고 하였죠. 그렇다면요, 다주택자 분들 입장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집을 팔까요? 아니면 안 팔까요? <laughs> 그래요. 어, 그리고 또 혹시라도 집을 판다면 어떤 주택부터 팔아야 될까요? 음, 먼저 전국의 다주택자 수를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 부동산 국민은행 자료에 의하면, 어, 이천십구 년도에 두 채를 보유한, 음, 사람들이 백팔십만 명이고 세 채를 보유한 사람은 이십구만 명, 네 채를 보유한 사람은 팔만 명, 다섯 채 이상을 보유한 사람은 십이만 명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본다면 다주택을 보유한 사람이 이 정도로, 어, 사람들이 많다라고, 어, 봐야 되겠죠. 또한 이 채 이상 보유한 사람들이 이천십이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구 년도에 대비한다면, 그렇죠. 어, 이처럼, 에, 다주택자의 수가 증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아파트 가격, 어, 주택 가격이 많이 상승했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다주택자들의 집에 팔까 말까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다주택자분들 입장이라면 대원칙이 있겠죠. 그것은 바로, 어, 똘똘한 집 한 채. 음, 맞아요. 똘똘한 놈 한 채는 무조건, 음, 가져가겠다. 최소한 뭐 내가 거주의 목적이니까 어, 똘똘한 것은 내가 무조건 끼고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 왜냐하면 최종적으로 일 가구 일 주택이 되었을 때 비과세 요건이 충족된다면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또 받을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다는 거죠. 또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받을 수 있다는 부분도 있고, 어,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똘똘한 집 한 채는 시세 차익이 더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 최종적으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수 중에 가장 똘똘한 것은 무조건 끼고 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왕이면 다주택자들이 매도를 한다면 일 인식으로 이런 순서대로 매도를 하라는 거죠. 첫 번째로 본다면 양도 차익이 큰 것부터 매도를 해야 되겠죠. 어, 여러분들이 만약 일 가구 삼 주택 또는 일 가구 사 주택자라고 생각한다면 절세 효과 삼억 보는 것을 팔겠습니까? 아니면 지방에 있는 작은 아파트, 어, 절세 효과 천만 원 남는 거 <laughs> 당연히 어, 삼억 효과를 보는 게 먼저 파셔야 되겠죠. 따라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세 일시적 배제에 의하여 어, 지방보다는 오히려 강남을 뺀 서울, 강남을 뺀 경기도 아파트 가격이 뚝뚝 떨어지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물론 또 뭐 특정 광역시 같은 경우는 이상하리만큼 매물이 증가되었지만 이런 뭐 특수한 경우를 뺀다면 일반적으로 보면 경기도, 인천, 음, 이런 아파트들의 어, 매물이 증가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결국 많이 남은 아파트, 그렇지 않습니까? 또 뭐 수도권 아파트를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지방에 있는 아파트보다 수도권 아파트가 더 많은 수익이 난 거 아닌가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수익이 난, 즉 삼억을 돈을 이득을 보는 그런 것부터 정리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다주택자 매도 순서 두 번째로 본다면 보유기간이 긴 집부터 매도를 하라. 어, 맞아요. 어, 보유기간이 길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오래 가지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또한 오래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는 시세 차익도 많이 봤다라고 봐야 되겠죠. 물론 오래 가지고 있때 시세 차익이 전혀 없는 그런 집들도 있겠죠, 분명히. <laughs> 아무튼 보유기간이 긴 집부터 매도를 할 경우에는, 또한 시세 차익이 많이 난 경우에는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보유기간이 긴 집부터 매도를 할 때 장기 보유 특별공제 뭐 최대 뭐 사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요거만 해도 엄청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본다면 개발 이슈가 없는 것부터 매도를 해야 된다. 그렇죠. 이왕이면 개발 이슈가 하나도 없어. 어, 그냥 내가 그 아파트를 산 거는 오로지 갭 투자. <laughs> 그래요. 전세를 끼고 그냥 산 거밖에 없다. 그래도 사두니까 올라갔더라, 조금이라도. 어, 그런데 이제는 생각을 한번 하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개발 이슈가 뭐냐라고 한다면 지티엑스, 그렇죠. 음, 그리고 지하철, 전철 역세권 또는 트램 역세권이다. 이런 부분들은 장기적으로 볼 때 가져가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다주택자 매도 순서 네 번째로 본다면 일 년에 한 번씩 분할 매도를, 어, 하자는 거죠. 맞아요. 일 년에 집 두 채를 한꺼번에 매도할 경우에는 합산 과세가 되어 높은 양도소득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왕이면 올해에 한 채 팔고 내년 초에 한 채를 팔게 된다면 각각 매각 연도가 다르니까 양도소득세 세율을 낮은 거로 적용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이득이 있고, 어, 부가적으로 양도소득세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도, 어, 올해도 이백오십만 원 공제받고 내년에도 이백오십만 원 공제받을 수 있는 이러한 혜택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한 다주택자 매도 순서 다섯 번째로 본다면 일 년에 같이 합산 매도. 그래요. <laughs> 일 년에 한 번씩 분할 매도할 시기도 있고 일 년에 같이 합산 매도를 할 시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에 같이 합산 매도의 의미가 뭐냐라고 하면, 내가 오피스텔을 샀는데 이건 마이너스야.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야. 이럴 경우에 아파트를 팔게 될 경우 플러스 난 부분을 일 년에 같이 팔 경우에 합산이 되지 않습니까? 합산돼가지고 마이너스가 된 부분이 플러스가 된 부분을 이제 공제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부분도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 어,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음, 그래도 이렇게 말씀드려도, 어, 또 다주택자 분들 입장이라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난 안 팔아. <laughs> 그래요. 어, 나는 팔기 싫어. 나는 어떤 경우에든 부동산을 안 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어, 그런 분들 생각은 요러하겠죠. 어차피 취득세 인하되죠. 보유세 인하되죠. 양도소득세 인하되죠. 따라서 지금 새 정부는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세금을 정상화시키겠다. 즉 인하시키겠다는 것이, 인하시켜주겠다는 것이 지금 새 정부의 입장인데 지금 서서히 인하되고 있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나중에 다주택자 양도소득세도 결국 인하할 거 아니냐. 오히려 양도소득세 세율 자체를 인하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역대 이명박 정부 때 양도소득세 연혁을 한번 살펴보면 이천팔 년도 이월 달에 양도소득세 완화 일 세대 일 주택 장기보유 특별공제 확대라고, 그리고 이천팔 년도 유월 달에는 일 세대 일 주택 거주 조건을 폐지하였고요. 일시적 이 주택은 이 년 안에 기존 주택 매도 시 양도세 면제, 고가주택의 정의를 육억 원에서 구억 원으로 변경. 어때요 여러분? 뭐 지금하고 분위기가 좀 유사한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그렇다니까요. 음. 그리고 이천팔 년도 십이월 달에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이 년간 완화. 그래요 여러분. 지금하고 분위기가 똑같잖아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를 이 년간 완화해주겠다고 하고, 그리고 이천구 년도 사월 달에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완전 폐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 이러하니 다주택자 중과세 완화와 다주택자 중과세를 아예 폐지하겠다. 이 사이가 넉 달밖에 안 걸렸다는 거예요. 넉 달밖에. 그러니 양도소득세 세율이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러니 지금 새 정부의 다주택자 양도세 일시적 완화 조치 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다주택자 중과세 이것 또한 완전 폐지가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물론 과거 이명박 정부 때와 비교를 해서 이렇다는 거고요. 아무튼 음, 다주택자 입장이라면 이를 봐야 그냥 음, 여섯 번째, 난 양도세 인하 때까지 기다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다는 거고요.
또한 혹시라도 양도소득세가 인하가 안 된다면 나는 나중에 부담부 증여, 그래요, 증여를 하겠다, 증여해가지고 내가 넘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란 얘기입니다. 음, 아무튼 판단은 여러분들 각자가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던진다면 이러한 순서에 의해서 던지는 게 좀 더 효과적으로 어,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